자, 우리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고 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을 할 건데 요건 이제 연산으로 먼저 한번 배워볼게. 자, 분수가 있어. 분수. 이렇게 5분의 2라는 분수가 있는데 얘는 소수로 고칠 수가 있어. 자, 이렇게 5분의 2라는 분수가 있는데 얘는 소수로 고칠 수가 있어. 그런데 우리가 이제 소수로 고치려면 분모가 10분의 2 이러면 0.2 이렇게 금방 계산할 수가 있어. 그쵸? 그리고 뭐 100분의 25라고 하면 0.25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고 1000분의 135라고 하면 얘는 0.135 이런 식으로 분모가 10, 100, 1000이면 이렇게 금방 소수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5분의 2라고 돼 있는 거는 우리가 소수로 금방 나타낼 수가 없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가 얘네들을 분모를 10이나 100이나 1000으로 고쳐줄 거야. 10이나 100이나 1000으로 고쳐줄 거야. 그러면 이 5는 10 만들 수 있잖아. 여기에 2만 곱하면 10분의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에 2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똑같이 2를 곱하는 거야. 10분의 4. 그러면 얼마야? 0.4 이런 식으로 금방 고칠 수가 있어. 알겠지? 그래서 분모를 10이나 100이나 1000으로 고쳐주는 연습을 할 거야. <clears throat> 자, 여기 5분의 4라고 돼 있지. 5는 분모가 10이 돼요. 곱하기 뭐 하면 2 하면. 여기도 뭐 하면 2. 그러면 10분의 8 되니까 0.8 이렇게 금방 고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4라는 숫자는 100이 되거든. 그러면 100을 한번 4로 나눠봐. 4, 2, 8, 4, 5, 20. 똑 떨어지지, 그치? 뭐를 곱하면 25라는 걸 곱하면 돼. 그러면 분모에 25를 곱했으니까 분자도 똑같이 25를 곱하지. 그래서 25 돼주면 100분의 25는 0.25 이렇게 소수 두 자리로 금방 고칠 수가 있는 거야. 그럼 반대로 25는 우리 100이 돼. 그쵸? 25는 뭐를 곱하면 돼? 반대로 4를 곱해주면 되겠지. 여기도 4를 곱하면 4, 7에 28. 그럼 100분의 28은 얼마야? 0.28 이렇게 고칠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리고 1000 되는 친구도 있다. 1000 되는 친구도 8. 8에다가 뭐를 곱하면 돼? 125라는 숫자를 곱하면 1000이 되거든. 그럼 분모에 125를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똑같이 125를 곱하는 거야. 그러면 얼마야? 125 곱하기 3 해주면 3, 5, 15, 3, 2, 6, 3, 1은 3 해서 375 되니까 1000분의 375는 0.375 이런 식으로 계산해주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지? 분모를 10이나 100이나 1000으로 고쳐주는 거야. 분모를 10이나 100이나 1000으로 고쳐준다. 한 번만 해볼게. 50은 뭐가 될까? 100이 돼요. 100. 곱하기 2 하면 100 되죠? 그러면 분자에도 똑같이 2를 곱하면 18, 0.18 되는 거야. 자, 40이에요. 우리 4에다가 25 곱하면 100 됐잖아. 그럼 40에다가 25를 곱하면 1000이 되겠지. 1000 되는 거야. 1000. 여기에 25를 곱하면 1000 되고 얘도 25를 곱하면 1000분의 25니까 0. 세 자리니까 0, 2, 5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가 분수를 소수로 이렇게 나타내는 거 한번 했었고요. 하고요. <clears throat> 자, 두 번째는 반대로 소수를 분수로 나타낼 거야. 소수를 분수로 나타낼 거야. 자, 얘는 너무 쉽지. 응. 이렇게 0.9라고 하면 소수 한 자리니까 10분의 9 이렇게 써주면 돼. 0.31이면 소수 두 자리니까 100분의 31 이렇게 써주면 돼. 얘도 0.4는 10분의 4죠. 그런데 요거 그대로 놔두면 안 되고 기약분수 나누기 2 나누기 2 똑같은 수로 나눠줘야 돼. 그래서 5분의 2 이런 식으로 나타내줘야 돼. 얘는 100분의 42 소수 두 자리니까 그쵸? 그러면 40이랑 100이랑 기약분수로 나타내려면 2, 4, 1은 2, 2, 5, 10 이렇게 되고 그러면 50분의 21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약분까지 해줘야 돼. 이 친구들은 약분이 안 돼서 그대로 썼어. 그래서 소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고 분수는 또 소수로 나타낼 수 있겠죠. 그쵸? 자, 얘도 얘 얼마야? 100분의 44, 100분의 44, 44랑 100이랑 똑같이 약분하면 22, 2, 50. 그래서 또 된다. 얼마? 25분의 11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고. 이렇게 <clears throat> 0점이 아닌 1점 뭐라고 하는 것은 예, 1과 소수 두 자리니까 100분의 25 이렇게 나타내주면 되고, 요거 25로 나누면 얼마? 25로 나누면 1과 4분의 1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는 거야. 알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얘는 2와 소수 두 자리니까 100분의 34. 그럼 34하고 100하고 또 최대 공약수로 나누면 1은 2, 7에 14, 2, 50 해서 2와 50분의 17 이런 식으로 우리가 기약분수로까지 나타내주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요것만 알고 있으면 우리가 이제 다음 문제 풀이하는 게 조금 더 쉬워지니까 요거 한번 연산 한번 먼저 풀어보도록 할게요.